안녕하세요. 저는 KAIST 디에프엠비에이에 재학 중인 정요일입니다. 해당 엠비에이 과정은 이십 년 가을 학기가 첫 시작으로 저는 이십일 년 봄학기에 입학해서 이 기이고요. 지난 봄학기를 첫 학기로 이제 학사력상 여름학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 과정이 다른 엠비에이 과정에 비해 신설이다 보니 정보를 얻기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경험했던 사항이고요. 물론 대학원 홈페이지에 생각 이상으로 객관적인 정보, 커리큘럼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데 주관적인 정보나 경험에 대한 사항은 얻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록 짧고 부족하나마 제가 KAIST 디에프엠비에이를 준비한 과정부터 현재까지의 제 경험과 느낀 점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가 블로그에 이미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구성할 계획이라 큰 틀에서는 제 블로그랑 내용상 큰 차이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블로그 주소는 아래 남겨둘게요. 다만 제가 당부를 부탁드리고자 하는 바는 본 영상은 카이스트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닌 만큼 정보 취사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객관적인 팩트를 지향하되 저의 개인적인 히스토리 공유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이십일 년 봄학기에 입학을 하여 입학 과정까지에 대한 사항은 제 경험을 충분히 공유드릴 수 있지만 학교 생활의 전반적인 사항이나 개별 과목의 특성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티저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